자, 요 공식은 이제 요게 임계치를 구하는 공식인데 T가 임계치고요. H가 위의 크기고 M이 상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셸리 케이건이, 예, 어, 셸리 케이건이 제시한 공식인데, 어, 아니 요거는 저 간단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위의 크기가 클수록 임계치가 높아진다는 얘기죠. 예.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한 사람의 어떤 생명권을 박탈을 하려면은 그만큼 그러니까 여기 위에 크기가 크면 클수록 이것도 높아지죠. 예. 그러니까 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은 위의 크기가 굉장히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계치도 당연히 높아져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뭐 예를 들면은 뭐 내가 그 얘가 좀 이상한데. 자, 그럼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은 내가 뺨을 한 대 맞는 대신에 한 사람을 구할 수 있다고 합시다. 예. 예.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뺨을 맞으면 안 되는데 그렇잖아요. 뭐 가만히 있는 사람 때리면 안 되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뺨을 한 대 맞으면은 한 사람을 구할 수 있다고 합시다. 예. 그럼 만약에 한 명이 죽는다라고 했을 때는 몇 명이 돼야 되냐? 당연히 뺨을 한 대 맞는 것보다도 한 사람이 죽는 것이, 그러니까 죽는 것이 뺨을 맞는 것보다는 죽는 것이 위의 크기가 훨씬 크죠. 훨씬 크죠. 그러니까 임계치도 당연히 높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1,000명. 적어도 내가 1,000명을 구하지 않는 이상은 한 명을 희생시켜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위의 크기가 클수록 이렇게 뺨을 한 대 맞으면은 당연히 임계치가 낮겠지. 한 명만 구할 수 있지만은 만약에 어, 어떤 사람을 죽여서 많은 사람을 구한다고 했을 때 적어도 우리가 한 사람을 죽이려면은 적어도 1,000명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임계치도 높아지죠. 임계치가 1,000명이 되지. 뺨 한 대 맞는 것보다는 한 명 죽는 것이 훨씬 위의 크기가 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비례 관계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은 한 명 그러니까 한 명을 죽이려면 적어도 1,000명을 살려야 된다고 합시다. 일단은 그렇게 한번 정해보죠. 임의로. 그러면은 요게 이제 한 명이 되고 요거는 1,000명이 되죠. 예. 그러면은 1,000은 m 곱하기 1이니까 m은 1,000이 되죠. 예. M이 1,000이 되죠. 일단은 m은 상수기 때문에 m을 1,000으로 잡읍시다. 예, m을 1,000으로 잡읍시다. 예. M을 1,000으로 잡고, 그러면은 사슴, 자, 그럼 사슴의 그 임계치를 지금 구해야 되잖아요. 그 사슴의 임계치를 구해야 되는데, 요 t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럼 이렇게 계산해 보죠. 그 철수가 사슴을 무인도에서 잡아먹었을 때, 한 마리를 잡아먹었을 때, 철수가 1년을 산다고 합시다. 그 사슴 한 마리죠. 그러니까 사슴 한 마리를 철수가 무인도에서 딱 잡아먹었을 때 1년을 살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사슴의 평균 수명이 20년인데, 그러면 요 사슴이 뭐 10년짜리라고 치고, 그러면 한 마리를 죽이면은 뭐 10살이라고 치면은 그 10년을 박탈한 거잖아요. 그 평균 수명의 10년 박탈. 요렇게 일단은 그냥 정해봅시다. 예, 뭐 요렇게 정할 수 있잖아요. 사슴의 평균 수명이 있는데 요 사슴이 뭐 평균적으로 그냥 10살이라고 칩시다. 무인도에 사는 사슴들이. 그러면 철수가 한 마리를 딱 잡으면은 요 사슴은 10년이 박탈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평균적으로 10년을 더 살 수 있는데 철수가 딱 잡아먹었으니까, 10살 때 딱 잡아먹었으니까 10년을 박탈당한 거지. 그러면 철수 1년에, 1년 사는, 1년 생존. 생존당 사슴 한 마리인데 요 사슴 한 마리가 10년을 박탈당한 거니까.
자, 그러면은 얼추 이제 조금 나오죠. 예, 이 계산값이 나오죠. 그러니까 그러면 철수 1년당 사슴 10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철수 1년에 해당, 철수 1년의 생존의 값어치에 해당되는 것이 사슴 10년에 속한다 라고 우리가 얼추 계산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위의 정도가 H가 나오잖아요. 네, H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위해의 크기인데, 요 위의 크기가 지금 10년이지, 10년. 철수 생존 1년, 10년이고, 곱하기 M은 1000이잖아요. M 값은 1000이잖아요. 1000을 하면은 1, 10, 100, 10을 하니까 1, 10, 100, 1000, 만, 만 년이 되지. 아니, 그냥 년이죠. 예. 1만 년이 되죠. 그 임계치가 1만 년이 돼버린다는 거지. 예. 예. <laughs> 자, 그 말은 어떻게 돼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이렇게 되죠. 그럼 철수 1년 생존, 1년 생존의 임계치는 사슴 1만 년. 예. 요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철수가 1년 생존하는 것과 맞먹는 값어치가 사슴의 1만 년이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예. 자, 그러면은 이거를 과연 받아들일 수 있냐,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수용할 수 있느냐?
자, 그러니까 온건한 의무론의 입장에서도 바로 임계치가, 그게 실제로 임계치를 계산해 보니까 너무 임계치가 높다라는 거죠. 예, 너무 높다라는 거지. 그런 문제가 생겨버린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과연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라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철수가 1년 생존하는 값어치가 사슴의 1만 년에 먹는다. 과연 우리가 이것을 수용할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이것도 뭔가 조금 어렵다라는 느낌이 좀 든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온건한 의무론과 단일주의가 양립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어, 양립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처음에는 양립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왜냐하면은 어떤 임계치만 적당하게 정해주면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죠. 근데 실제로 임계치를 계산해 보니까 철수 1년의 생존의 값어치가 사슴 1만 년에 어, 맞먹는 것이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온건한 의무론도 단일주의와는 조금 양립하기가 어렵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단일주의는 절대적 의무론하고도 양립하기가 어렵고 온건한 의무론하고도 양립하기가 어렵다라는 문제에 부닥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니, 뭐 그러면 철수가 1년을 생존할 정도의 값어치는 사슴 1만 년하고 맞먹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 자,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뭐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그냥 뭐 사슴을 그냥 뭐 다 잡아먹을 수 있겠지 뭐. 이제 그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요 의무론의 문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